지금 라디오 방송이 끝났고요. 7시까지 다음 목적지로 가야 되는데 약속이 있는데 차가 좀 막히고 좀 밀려서 그리고 방송하고 나서 여운이 좀 남아가지고 지금 라방을 켜봤습니다. 방송국으로 나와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요. 참 신기해요. 그렇게 나오는 거 처음이라. 지금은 강변북로를 가면서 한강을 보고 있습니다. 네, 감동받았어요. 팬들 때문에. 공부하느라 라디오도 못 듣고요. 멋있네요. 공부를 하신다고 열정이 있으신단 말이잖아요. 이 시간에 강변북로 늘 막혀요. 네, 우리가 다 같이 코로나 조심해야죠. <clears throat> 스토리를 읽어주셔서 너무 감동이었다고. 네, 뭐 스토리 읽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라디오 너무 좋았었다고? 아, 감사합니다. 사실 좀 긴장하고 좀 말도 좀 더듬었는데 그래도 갑자기 리딩을 시키니까 너무 당황했어요. 눈이 좀 느려가지고 리딩이 제일 약하거든요. 연기 게임이 너무 재밌었다고? 뭐 연기하면 또. <laughs> 그런데 희준이가 너무 센스쟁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좀 아끼는 동생이에요. Hey, hey there. Hi to Australia. 모모 납치 연기? 그러니까 강아지 연기였는데 원래 그 강아지도 없으니까 그냥 몸으로 간 거죠. 즉흥적으로. 나도 좋아. Yeah, I was at the radio show. I'm facing the Han River, going back home. We're stuck in traffic. But no, I'm not going back home. I'm actually going to my next meeting at 7. You're obsessed with my work. Thank you. It's all I can do, just deliver good work. 잃어버린 아빠 찾은 기분. 한 5분 전에 시작했는데.
Will I be in Berlin soon? No, I don't think so. Maybe. Maybe if I go back to Belgium to work, maybe I stop by. Because my parents are in Cologne, and if I'm already in Germany, why not say hi to my friends in Germany, in Berlin? <clears throat> 콧구멍도 잘생겼냐고. 아, 갑자기 근데 춥다가 따뜻하가 막 그러니까 몸이 좀 피곤하네요. 어제 비 왔는데 꿀꿀해가지고 오늘은 또 따뜻하고. 네, 서울에 있어요. 아는요? 베를린 발음이 너무 좋다고? 베를린? Hey Christine, I'm on my way to my next meeting with a producer. Oh, thank you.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쓴 향수를 알려달라고요? 저는 그 레 라보의 떼누아르 29라는 향수를 써요. 라방 너무 좋아요. 안 피곤하신가요? 조금 피곤해요. 조금 오늘 글쎄요, 어제 뭐 잘못 먹었나? 조금 컨디션이 그렇게 싹 좋은 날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방송은 즐겁게 마쳐서 기분은 좋아요. How's the weather? It's sunny. Right now we're at sunset.
저녁을 못 먹어서 그러나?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되는데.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제일 에너지가 제일 없는 시간인 것 같아요. <laughs> 살짝 배고프기 시작하고. Yeah, I speak fluently English. 멀미? 그냥 멀미는 없어요. 저녁 뭘 먹을 거냐고? 아마도 식당 메뉴를 보니까 칼국수 한 그릇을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따뜻한 국물이 땡기네요. My outfit matches the weather. Thank you. 아, 저는 아메 vs 라떼? 저는 아메요. <laughs> 아메. 저는 찍먹이요. 탕수육 말을 하시나? 네, 찍먹. Where are you right now? What country is it? I'm in South Korea. 잔치국수 좋아하냐고? 네, 잔치국수도 좋아하죠. 국수 종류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제일 좋아하는 국수가 특별히 없네. 다 좋아해요. 그냥 국수는. 지금 저녁 약속이 있는데요. 7시에 미팅을 봐요. 그래서 저녁 먹으면서 미팅 봐야 돼요. 잔치국수보다 비빔국수가 더 맛있지 않냐고요? 그때그때 달라요. 어떨 때는 좀 담백하고 시원한 국수 땡길 때는 잔치국수에다가 좀 깔끔한 국물이 땡기고, 어떨 땐 좀 자극적인 거, 좀 쫄깃한 국수가 땡기고.
라방 처음이에요? 재밌다고요? 네, 그때그때 달라요. 사람의 기분이 항상 변하고 취향도 맨날 변하고 어제 내가 오늘의 나도 아니고 오늘의 나는 내일하고 또 다른 사람일 거고. 오토바이 소리. 인스타 스토리 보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고요? 하루에 뭐 중간에 이렇게 띄엄띄엄 시간 날 때 보면 뭐 1분도 안 걸려요. 툭툭툭 넘어가면서 읽고 넘어가고 읽고 넘어가니까요. 한 번씩 이렇게 키면 오랫동안 읽어봤자 한 5분? 예. 저는 이제 다 왔네요. 예. 라방 끌게요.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팬 여러분들, 맨온에어 저기 방송국 앞에, TBS 방송국 앞에 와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